왜 사랑이 미움이나 슬픔으로 바뀔까요? 그것은 상대를 이해와 열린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고 상대를 자기 것으로 소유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아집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이해할 때 이루어집니다. 내일의 행복을 위해 오늘을 희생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지금의 자신이 행복할 수 있도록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자리에서 자유롭고 행복하십시오. 좋다고 취하는 것도 아니고 나쁘다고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깨끗하다고 취하는 것도 아니고 더럽다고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존재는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더러운 것도 깨끗한 것도 없기에 취할 것도 버릴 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존재로부터의 자유가 있습니다. 존재로부터 진정 자유로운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자기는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는 것이 때로는 오히려 화를 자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를 자초하지 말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좋은 일을 아무리 많이 해도 자기가 괴롭다면 수행이 아닙니다. 나도 기쁘고 세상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 수행입니다. 여러분이 선택을 망설이는 이유는 선택의 결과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선택에는 선악도, 옳고 그름도, 잘하고 잘못함도 없습니다. 그저 선택에 따른 결과를 예측하고 그것을 감내하면 어떤 선택을 해도 좋은 것입니다. 지은 인연의 과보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깊은 산속, 깊은 바다 속에 숨는다 하더라도 한번 지은 과보는 피할 수가 없어요. 좋은 인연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그러나 좋은 인연이 아니라도 누구와 살고 안 살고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까르마를 녹이는 것입니다. 까르마를 녹여버리면 혼자 살아도 좋고 이 사람하고 살아도 좋고 아니어도 좋습니다. 이 까르마를 녹이기 위해 참회의 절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아, 내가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구나. 이것을 스스로 깨치게 됩니다. 남편이란 사람은 본래 좋은 사람도 나쁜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일 뿐이에요. 그런데 내가 좋게 보면 좋은 사람이 되고 나쁘게 보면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남편을 나쁘게 보면 아내인 나도 별 볼일 없는 여자가 되고 아들도 별 볼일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보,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제가 어리석어서 당신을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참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자식을 위하는 최고의 길입니다. 한창 호기심을 갖고 원기왕성해야 할 나이에 아이가 무기력하다는 것은 부모의 책임이 큽니다. 부모가 아이를 인형처럼 소유하면서 아이의 자아마저도 부모의 생각대로 만든 결과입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책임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제대로 성장합니다. 왜 사랑이 미움이나 슬픔으로 바뀔까요? 그것은 상대를 이해와 열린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고 상대를 자기 것으로 소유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아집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이해할 때 이루어집니다. 내일의 행복을 위해 오늘을 희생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지금의 자신이 행복할 수 있도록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자리에서 자유롭고 행복하십시오. 좋다고 취하는 것도 아니고 나쁘다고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깨끗하다고 취하는 것도 아니고 더럽다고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존재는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더러운 것도 깨끗한 것도 없기에 취할 것도 버릴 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존재로부터의 자유가 있습니다. 존재로부터 진정 자유로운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자기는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는 것이 때로는 오히려 화를 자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를 자초하지 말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좋은 일을 아무리 많이 해도 자기가 괴롭다면 수행이 아닙니다. 나도 기쁘고 세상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 수행입니다. 여러분이 선택을 망설이는 이유는 선택의 결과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선택에는 선악도, 옳고 그름도, 잘하고 잘못함도 없습니다. 그저 선택에 따른 결과를 예측하고 그것을 감내하면 어떤 선택을 해도 좋은 것입니다. 지은 인연의 과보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깊은 산속, 깊은 바다 속에 숨는다 하더라도 한번 지은 과보는 피할 수가 없어요. 좋은 인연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그러나 좋은 인연이 아니라도 누구와 살고 안 살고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까르마를 녹이는 것입니다. 까르마를 녹여버리면 혼자 살아도 좋고 이 사람하고 살아도 좋고 아니어도 좋습니다. 이 까르마를 녹이기 위해 참회의 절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아, 내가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구나. 이것을 스스로 깨치게 됩니다. 남편이란 사람은 본래 좋은 사람도 나쁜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일 뿐이에요. 그런데 내가 좋게 보면 좋은 사람이 되고 나쁘게 보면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남편을 나쁘게 보면 아내인 나도 별 볼일 없는 여자가 되고 아들도 별 볼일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보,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제가 어리석어서 당신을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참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자식을 위하는 최고의 길입니다. 한창 호기심을 갖고 원기왕성해야 할 나이에 아이가 무기력하다는 것은 부모의 책임이 큽니다. 부모가 아이를 인형처럼 소유하면서 아이의 자아마저도 부모의 생각대로 만든 결과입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책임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제대로 성장합니다. 왜 사랑이 미움이나 슬픔으로 바뀔까요? 그것은 상대를 이해와 열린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고 상대를 자기 것으로 소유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아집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이해할 때 이루어집니다. 내일의 행복을 위해 오늘을 희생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지금의 자신이 행복할 수 있도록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자리에서 자유롭고 행복하십시오. 좋다고 취하는 것도 아니고 나쁘다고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깨끗하다고 취하는 것도 아니고 더럽다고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존재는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더러운 것도 깨끗한 것도 없기에 취할 것도 버릴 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존재로부터의 자유가 있습니다. 존재로부터 진정 자유로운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자기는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는 것이 때로는 오히려 화를 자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를 자초하지 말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좋은 일을 아무리 많이 해도 자기가 괴롭다면 수행이 아닙니다. 나도 기쁘고 세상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 수행입니다.
여러분이 선택을 망설이는 이유는 선택의 결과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선택에는 선악도, 옳고 그름도, 잘하고 잘못함도 없습니다. 그저 선택에 따른 결과를 예측하고 그것을 감내하면 어떤 선택을 해도 좋은 것입니다. 지은 인연의 과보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깊은 산속, 깊은 바다 속에 숨는다 하더라도 한번 지은 과보는 피할 수가 없어요. 좋은 인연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그러나 좋은 인연이 아니라도 누구와 살고 안 살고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까르마를 녹이는 것입니다. 까르마를 녹여버리면 혼자 살아도 좋고 이 사람하고 살아도 좋고 아니어도 좋습니다. 이 까르마를 녹이기 위해 참회의 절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아, 내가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구나. 이것을 스스로 깨치게 됩니다. 남편이란 사람은 본래 좋은 사람도 나쁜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일 뿐이에요. 그런데 내가 좋게 보면 좋은 사람이 되고 나쁘게 보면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남편을 나쁘게 보면 아내인 나도 별 볼일 없는 여자가 되고 아들도 별 볼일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보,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제가 어리석어서 당신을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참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자식을 위하는 최고의 길입니다. 한창 호기심을 갖고 원기왕성해야 할 나이에 아이가 무기력하다는 것은 부모의 책임이 큽니다. 부모가 아이를 인형처럼 소유하면서 아이의 자아마저도 부모의 생각대로 만든 결과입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책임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제대로 성장합니다. 오늘의 이 가르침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욱 행복하시길 책걸음이 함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